한국 사회와 이주민의 만남을 축하하고 함께 화합을 노래하는 2012 마이그런츠 아리랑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피부색과 국적을 뛰어넘어 우리 모두가 하나 되는 축제, 마이그런츠 아리랑. 그 뜨거운 축제 현장으로 지금 함께 들어가 보시죠. 세계 속의 한국, 한국 속의 세계를 알리기 위한 2012 마이그런츠 아리랑 축제가 드디어 문을 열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전국 각지에서 많은 이주민들이 창원을 방문했는데요.
이주민과 함께하는 다문화 축제 2012 마이그런츠 아리랑은 올해 7회째 열리는 전국 최대 규모의 다문화 축제입니다. 주최는 경남 이주민 노동복지센터에서 했고요. 이주 노동자분들, 다문화 가정분들, 한국인분들 모두가 함께 어울려질 수 있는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많이 놀러오세요.
자, 주목하시라! 2012 마이그런츠 아리랑 축제는 가만히 앉아서 즐기는 축제가 아니라는 거. 축제를 제대로 즐기는 방법 그 첫 번째! 일본의 인력거, 방글라데시의 릭샤, 베트남의 씨클로까지 TV에서나 봤던 세계 각국의 교통수단이 모두 모였습니다. 직접 타볼 수 있는 건 오직 마이그런츠 아리랑 축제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점. 자, 이제 아시아의 택시를 타고 본격적으로 세계 여행을 떠나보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게 있는데요. 바로 여권! 이 여권을 발급해서 축제를 열심히 즐기면 나중에 아주 특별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권을 들고 세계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지구촌은 하나! 즐겁게 뛰어노는 것만큼 친밀감을 높이는 방법도 없죠. 각국의 전통놀이를 배워볼 수 있는 아시아 전통놀이 한마당이 펼쳐졌습니다. 태국의 코코넛 신고 달리기, 베트남의 네이샵, 우리나라의 투호놀이와 굴렁쇠 굴리기 등 살을 부딪히고 함께 웃으며 서로를 더 알아가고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알록달록 세계 각국의 화려한 풍물들도 오늘 축제를 더욱 빛내기 위해 고운 자태를 뽐냈습니다. 태국, 미얀마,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등 13개국의 문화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아시아 풍물 전시관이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었는데요. 역시나 관광객들의 시선이 다양한 공예품과 장신구에서 떠날 줄 모릅니다. 이렇게 각국의 특징이 고스란히 묻어난 풍물들은 축제를 찾은 관광객들에게 아주 뜻깊은 선물이 되었습니다. 어디선가 코를 간지리는 향기로운 냄새가 폴폴 풍겨나는데 찾았다! 네팔, 파키스탄, 태국, 베트남, 필리핀 등 다양한 나라들의 맛깔스러운 음식들이 줄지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맛보기 어려웠던 음식들이 한자리에! 지나가는 사람들 모두 군침 도는 음식의 향연에 시선 고정!
타코야키예요. 다른 데서는 이런 건 잘 팔지도 않던데 이런 데 와서 먹으니까 색다르고 맛있는 것 같아요.
평소에 먹어보던 코코넛 과자랑 맛이 똑같아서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여행에서 남는 건 사진밖에 없죠. 각 나라의 고유 의상들을 입어보고 이 순간을 기념하기 위해 다양한 포즈로 사진도 촬영합니다. 어때요? 외국에 나가지 않아도 꼭 외국에 나온 것 같죠?
평소에 안 해봤던 거에서 되게 좋고 옷도 되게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외국 나갈 기회가 없으니까 이런 거 해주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카메라로 사진 촬영만 하느냐? 아니죠. 이주민들의 시선에서 그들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담아낸 이주민 영화제도 개최됐습니다. 색안경을 벗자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영화제에서는 이주민을 소재로 하거나 이주민이 직접 제작한 19편의 국내외 장단편 영화가 상영됐는데요. 마이그런츠 아리랑 축제 기간 동안 만남의 광장 한편에서 무료로 영화를 상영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축제를 즐기다 보니 도장도 어느덧 15개를 훌쩍 넘겼는데요. 이번 마이그런츠 아리랑에서는 도장이 15개 이상인 관람객들에게 작은 선물을 증정하는 이벤트도 진행해 축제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다문화 축제로 자리 잡은 마이그런츠 아리랑 축제. 이주민과 함께 신나는 춤과 노래가 가득했던 열띤 축제의 현장은 단일 문화에서 다문화의 미래로 나아가는 대한민국의 발걸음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기회가 됐습니다.
I love migrants!
I love Korea.
I love migrants! I love Korea!